이번 시간에는 전번 시간에 우리가 이제 MQTT 메시지 브로커 서버를 설치하고 메시지를 어떻게 수신하고 발행하는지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시간부터는 실제적으로 이제 센서 데이터를 이제 수집을 해서 그 데이터를 MQTT 메시지 브로커 쪽으로 데이터를 전송하는 부분인 이 WeMos 보드를 이용해서 이제 전송하는 그 부분을 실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Arduino와 관련된 이 WeMos와 관련된 스케치 프로그램을 설치하고 여기에서 MQTT 메시지 브로커 쪽으로 Mosquitto 쪽으로 데이터를 전송하기 위한 라이브러리가 있습니다. 라이브러리, 이런 라이브러리가 있어야 되겠죠. 전송한 라이브러리. 그러니까 CAPI가 되겠습니다. API가 있어야 되고, 그다음에 두 번째로 이제 DHT11 센서 데이터를 또 읽어드리기 위한 또 라이브러리가 필요합니다. 두 개의 라이브러리를 또 설정해야 되고요. 그리고 또 이 WeMos라는 요 보드를 이제 하드웨어가 여러분 컴퓨터에서 운영체제가 인식해야 되기 때문에 그 인식하는 방법도 좀 배워야 되겠죠. 자, 그리고 이제 LED는 이 이후에 이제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방향이 이런 Arduino 쪽에서 그 MQTT 쪽으로, 또 MQTT에서 또 이제 이렇게 Node.js 쪽으로 이제 이런 식으로 데이터가 이제 서버 쪽으로 날아가는 쪽을 지금 구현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WeMos에서 DHT11 센서 데이터를 MQTT 서버로 이제 발행, publish, 발행하는 부분을 이 시간에 이제 구현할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전달, 그래서 이 pub가 이쪽이 이제 발행하는 쪽이 되고 이쪽이 수신하는 쪽이 되겠죠. 자, 그러면 발행자와 수신자가 topic이 맞아야 되는데 topic은 DHT11로 수신하고 발행도 DHT11이라는 이름으로 발행을 하겠습니다. 자, 보내는 데이터는 JSON 형식이고요. 온도는 temp라는 키값과 그 다음에 습도는 hum이라는 키값으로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25와 67은 실제 센서 데이터에서 읽어드린 값을 이제 집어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와이파이를 이용해서 이쪽으로 publishing 하면 되는데, 이거는 이제 와이파이 쪽으로 를 이용해서 날아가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WeMos 쪽에서 IP 주소와 포트 번호를 알면 전송하는데, 이 IP와 포트가 누구요? 어디 거요? 이 Mosquitto MQTT 서버에 있는 IP와 포트를 일단 알고 있어야 되죠. 그래야지 먼저 연결을 Mosquitto와 먼저 connection을 맺고 난 다음에 데이터를 publish로 날려주면 되는 것입니다. 자, 이런 부분을 실습하는 부분이 두 번째 챕터 섹션 2에서 해야 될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이쪽 부분을 실제로 프로그램을 다운받고 코딩을 해보면서 하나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